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전국 하늘 흐린 가운데 봄비가 조금 내렸는데요. 대부분 그친 상태지만 경상 지역은 저녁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에는 쌀쌀하지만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올라 포근해지겠는데요. 일교차가 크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공기질은 영동과 제주를 제외한 전 권역에서 나쁘겠는데요. 특히 중서부 지역은 종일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보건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이 2도, 춘천 영하 3도로 다소 춥거나 쌀쌀하겠고요. 한낮에는 12도에서 13도 선으로 온화해지겠습니다. 동해안도 아침에는 쌀쌀하게 시작하지만 낮에는 속초와 강릉 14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와 부산 14도로 기온이 크게 오르지만 전남 해안과 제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3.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이맘때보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지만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